꿀벌이 벌화분을 모으는 비행 중입니다. 댑싸리는 작은 꽃이 너무나 많기에 꿀벌에겐 너무 좋은 장소랍니다. 어느새 다리에 동그랗게 많이도 붙였네요. 꿀벌들에게 꽃밭은 너무나 위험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곳곳에 거미줄과 천적들이 기다리니 벌화분을 모으다가 많이 죽기도 합니다. 그래도 맡은 바 임무를 위해 온갖 위험을 감수하고 비행하며 먹이를 모은답니다. 거미줄에 걸려서 죽은 꿀벌을 보면 이런 희생이 있어서 꿀벌들이 세대를 유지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힘겹게 모아온 벌화분을 훔치기 너무 미안하지만 꿀벌을 돌봐주는 대가로 받는 것이려니 생각하고 고맙게 받아먹고 건강하겠습니다.